이름의 뜻이 가시밭길이에요.
음.
형로. 그래서 이 주인공의 그 인생이 진짜 이제 그게 후반부로 가면은 정말 진짜 이거는 가시밭길이다. 막 가시밭길에 막 맨몸으로 굴르는 수준의 그런 진짜 다사다난한 그런 인생을 보내는 인물입니다.
이름부터 알려줬구나, 내용을.
네, 이름부터 이제 그런 게 있죠. 그리고 이 형로라는 주인공이 제가 봤을 때는 이 태규 작가의 등장인물들 중에 가장 이제 좀 매력적인 인물 중 하나? 약간 그 정도로 이제 생각되는 그런 인물인데, 일단 이야기가 시작되면은 처음 시작할 때 형로의 신부는 그 백가흔이라는 인물의 몸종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약간 이제 한마디로 이제 하인이죠.
음,
이 백가흔은 되게 좀 성격이 가볍고 여자 좋아하고 약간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약간 이런 게 한량 같은 인물인데, 대신에 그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
음,
그래서 형로가 약간 형처럼 따르는 그런 이제 인물인데, 이 백가흔의 가문이 그 남궁세가 있잖아요.
음,
그 남궁세가에 속한 속가예요. 속문.
음.
그러니까 이 남궁세가 하위 세력 중에 하나인 재검장이라는 곳의 셋째 아들입니다.